런스타 그레이 이백삼십오 사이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엔 이게 이제 유행이 지났다, 유행이 안 지났다 이런 막 리뷰들이 있어가지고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신고 싶은 <clears throat> 그레이 컬러가 있어가지고 그레이 컬러를 신어보고 구매하게 되었고요. 처음에는 검정색, 흰색, 그리고 그레이 컬러 세 가지를 두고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울렛에서 세 가지 다 신어보고 제 마음에 그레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무신사에서 쿠폰이랑 포인트 할인 받고 구만 육천 원쯤에 어, 이렇게 득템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원래 하이탑은 신발끈을 풀었다 묶었다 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안 사려고 했었는데 그레이가 너무 색깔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. 사이즈는 이백사십, 삼십오, 삼십 중에 고민을 하다가 운동화는 주로 삼십을 신는데 삼십 사지 말고 사람들 리뷰 보니 정 사이즈로 사는 게 잘 맞을 거라는 후기들이 많아서 이백삼십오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조금 높은 그런 삭스를 신으면 양말이 이 정도로 올라오고 이제 제, 저의 엄청 두꺼운 다리가 계속 노출이 되고 있는데 풀렀다 묶었다 하는 거 불편한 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뒤에 고리가 있어서 그나마 당기면 쭉 올라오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도 여기저기 잘 매치할 수 있고 양말도 살짝 이렇게 보이는 높이라 즐겨 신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리뷰 영상에서 또 만나요.